안녕하세요. 오늘은 K-일러스트레이션 페어 갔다 온 가서 질른 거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가기 전에 영풍문고에서 귀여운 짱구 노트랑 너무 갖고 싶었던 미니언즈 그 곰돌이 아시죠? 그거를 구매했어요. 옮겨져 있는데 이렇게 너무 막상 구매한 거는 이 안경 닦기랑 이 랜덤 돌리기인데 이 나머지가 다 덤이에요, 여러분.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게 덤입니다, 여러분. <laughs> 진짜 많이 넣어주셨어요. 구매한 건 이거. 세 번째, 네, 여기도 이거 하나 구매했는데 이렇게 덤을 주셨어요. 근데 이게 토끼 샤프 모양 집게인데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수박 집게랑 무지개 집게도 있었는데 그걸 구매 못한 게 너무 한이 됐습니다. 넘어갈게요. 다 덤이에요. 이게 다 덤이에요. 저 이것만 구매를 했는데 진짜 말이 안 되는데 이거는? 이게 다 덤이에요. 엽서? 다음은 제 캐리커처인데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짠! 마음에 들고 가격은 17,000원 정도 했습니다. 이렇게. 이거 뭐지? 너무 많아서 기억도 안 나는데 이제. 이렇게 이게 제가 구매한 거고 이게 덤입니다. 너무 귀엽죠? 이렇게 붙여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이렇게. 제가 이것만 구매했는데 이게 덤입니다. 너무 감사해요. 였는데 엽서 샀는데 이렇게 덤 두 개 주셨고요. 그리고 이거 뭐지? <laughs> 아, 이렇게. 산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더 샀더라고요. 그래서 이걸 더 하고 구매는 안 했는데 이걸 주셨어요, 여러분. 진짜 말이 안 됩니다. 25년 1월부터 12월까지 진짜. 이렇게. 진짜로 안녕.